그것처럼 이 기도실에 이제 스크린이라는 것이 뭐냐면, 이 스크린이, 이 지상에 있는 스크린은 그냥 평면인데 그 천국에 있는 스크린은 이렇게 입체적이고 만질 수도 있- 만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앉아서 기도를 하거나 예배를 드릴 때에 이 천국 백성들은 이렇게 그것을 이렇게 가만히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보기도 하고 이렇게 만져보기도 하고, 그것이 왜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냐면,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보좌에 앉으셨을 때에도 이 우리를 이렇게 보시고 보고 싶고 만져보고 싶고 우리한테 말씀도 하고 싶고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만져보고 싶어 만져보기도 하고 이렇게 안아보기도 하고 이렇게 머리를 머리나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쓰다듬으시기도 하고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스크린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런 것처럼 이 기도실에서도 그 스크린이 있는데, 그 스크린이 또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이, 이 우리에 대해서 이 그 영상처럼 그런 것을 보여주는데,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줍니다.
아멘.
그 우리가 이제까지 살아왔던 거, 또 앞으로 살아갈 거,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 또 영원토록 우리의 영혼까지 그것을 스크린으로 쫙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 그래서 이 우리가 이제까지 우리의 과거를 우리가 이렇게 돌아보면서 내가 그때 왜 그런 실패를 했는지, 내가 왜 그런 고난을 당했는지 우리는 모르지만, 우리 천국에 있는 우리 하나님과 천국 백성들은 그것을 쫙 보면서 왜 그 순간에 우리가 요 고난을 받았는지, 왜 요 몇, 몇 년도 몇 월 며칠 날 왜 우리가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왜 이런 마음 아픈 일이 생겼는지, 도대체 어떤 마귀가 어떤 저주가 역사를 해가지고 그때 틈을 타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하던 일이 틀어졌거나 돈이 나가는 일이 생겼거나 우리가 어디가 아프게 됐거나 이런 식으로 그것들이 그것이 그 영상이 아주 소상하게 자세하게 쫙 그것이 펼쳐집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의 과거에 대해서 그러면은 그 백성들이 그걸 요로 이제 하나님이 보시는 거랑 똑같이 그 우리 이 백성들도 그걸 이렇게 보면서 아 이렇게 중간중간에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아이고 저때 이 하나님 뜻을 몰라가지고 요렇게 여기 여기로 가야 요, 요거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요렇게 잘못 선택을 했네 하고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아쉬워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저 사람이 저렇게 실패를 하게 됐구나, 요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 뜻을 이렇게 알았으면은 이렇게 잘 선택을 해서 이렇게 평탄한 길로 갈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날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악한 사람을 만나게 됐구나, 이러, 그러면서 그것이 쫙 이렇게 펼쳐집니다.
아멘. 아멘.
근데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창피해하거나 그럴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 이 천국 백성, 천국에서는 부끄러움이나 창피함이나 그 우리에 대해서 뭐 어, 이렇게 비웃음이나 어, 그런 아, 저 사람은 저것밖에 안 되고 이런 멸시를 하거나 그런 것이 없고, 오직 그것을 그렇게 보여주는 이유는 이 천국 백성들은 이 사명이 우리를 위하여 전심으로 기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를 돕기 위하여 최대껏 우리 하나님이 이 우리에 대하여 아, 그 갖고 계신 그 지혜, 우리에 대한 대하여 완벽하게 가지고 계신 그 어, 지식 을 이 천국 백성들에게도 나눠져서 이 천국 백성들이 그것을 이렇게 보면서 마음이 막 동하여져서 이게 기도를 안 하고는 못 배기게끔 저 사람들을 위하여 내가 기도를 하리라 하고 이 예, 화목교회를 위하여 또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리라 하고 그것을 보면은 도저히 기도를 안 하고는 못 배기게끔, 그래서 그것을 보기만 하면 막 그 이게 기도실에 그 기도하는 자리 그 보좌로 막 이렇게 사람들이 뛰어가고 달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이 됩니다.
아멘.
그래서 그것을 쫙 보여주는데 과, 우리의 과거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현재, 지금 이 순간에 이 우리의 이 현재 이 순간도 이렇게 보여주시고, 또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도 또 우리의 영원에 대해서도 쫙 보여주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하나님도 그렇고 천국 백성들도 그렇고 우리의 그 미래에 대하여 영원에 대하여 쫙 그것을 이렇게 이제 마치 그게 어떤 뭐와 비슷, 여러분이 이제 뭐와 비슷한지 그 이해가 쉬, 쉽게 하려면 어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테레비나 영화를 보시면 이 영화를 볼 때에 처음 맨 처음에 볼 때에는 그 영화가 슬프면은 울기도 하고 이렇게 무서운 영화면은 깜짝깜짝 놀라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 영화가 다 끝나고 나면은 아, 끝났다, 해피엔딩으로 잘 됐다, 이렇게 이 자, 자, 아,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이렇게 딱 끝날 때에는 이 영화가 영화를 딱 끝맛 여러분이 이제 다 보고 나서 그 영화를 처음부터 다시 볼 때에는 뭐 슬프다고 울지 울거나 뭐 이렇게 주인공이 막 힘들어 할 때에 그것에 대해서 막 안타까워하거나 이렇게 막 무서운 일이, 두려운 일이 벌어질 때에 막 그것에 대해 그것을 보면서 놀래거나 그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무덤덤하게 이렇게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결말을 다 알기 때문에.
아멘.
그, 그런 것처럼 이 천국 하나님도 그렇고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지금 당하는 고난이나 어려움이나 걱정, 근심이나 이런 게 잔뜩 있는데 하나님은 뭔가 태연해 보이고 의연해 보이고 그냥 무덤덤하시고 그런 것 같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아멘.
아니 하나님 지금 이렇게 힘든데 왜 하나님은 그냥 덤덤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것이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은 이미 다 그 끝까지 우리의 영원까지 다 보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아직 못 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이 순간에 이 우리의 앞이 어떻게 될 줄 모르고 그냥 두렵고 그냥 불안하고 걱정 근심으로 꽉 차 있고 그 막 그러면서 하나님한테 불평을 합니다. 하나님 왜 나의 이 어려움을 몰라주시냐고, 내가 이렇게 힘든데 이렇게 에?
아멘. 아멘.
그 이렇게 왜 하나님은 이렇게 내가 막 힘들면은 옆에서 같이 울어주기도 하고 같이 힘들게 힘들어 해주기도 하고 마음 아파해주기도 하고 그러는 게 이제 우리는 위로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하여 같이 울어주고 같이 힘들어주고 좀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그냥 태연하고 덤덤하고 항상 그냥 하나님은 기쁘고 즐거우시니까 우리는 가끔가다 그것에 대해서 불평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나만 힘든 것 같고 하나님은 그냥 마냥 기쁘고 즐거우신 것 같고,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마치 여러분이 옛날에 텔레비전에서 그 몰래카메라라는 그런 티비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보시면 이 한 사람을 속이기 위해서, 한 사람을 놀래키기 위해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이 엑스트라처럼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다 이거, 이걸 다 꾸며가지고 이 사람이 이렇게 막 무서, 뭐 무서운 일을 당하거나 막 이게 힘든 일을 당하거나 슬픈 일을 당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이 막 놀래거나 막 울거나 힘들어하거나 무서워하거나 그럴 때에 주변 사람들이 막 속으로 킥킥거리고 웃거나 또 테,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우리도 그것을 보면서 그 사람이 막 힘들어하거나 울거나 무서워하거나 그럴 때에 그것을 같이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막 이 우리도 시청자들도 그것을 보면서 막 깔깔거리면서 웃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이 진짜가 아니고 그냥 조금만 오 분 있다가 십 분 있다가 되면은 다 이것이 끝나고, 와, 몰래카메라였습니다. 다, 당신은 속았습니다. 이런, 이, 이, 그렇게 될 것을 이미 알, 우리는 다 알고 있으니까 오직 그 한 사람, 그 주인공 한 사람만 모르는 상태에서 막 이렇게 무서운 거를 보, 보면은 막 무서워서 떨기도 하고 도망을 가기도 하고 슬퍼서 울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당할 때 우리는 막 재밌어가지고 웃습니다. 그거랑 비슷하게 이 천국 백성들도 이 기도실에서 우리 거를 이렇게 이제 다 이렇게 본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막 울거나 힘들어하거나 짜증내거나 원망 불평하거나 막 내, 내 미래는 어떻게 될까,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내가 어, 어, 무슨 어, 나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아파가지고 고생하면 어떡하나, 가난, 이렇게 가난하게 그렇게 고생하면서 살면 어떡하나, 초라하게 어, 혼자 외롭게 살면 어떡하나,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무서워서 이렇게 덜덜 떨면서 그렇게 살고 있지만, 이 저 천국 백성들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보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은 막 이렇게 웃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스운 겁니다. 아니, 세상에 저렇게 저 사람은 한 치 앞도 모르고 지금 저렇게 울고 있네.
아멘.
지금 저렇게 슬퍼하고 있네. 지금 저렇게 걱정을 하고 있네. 세상에 어쩜 저걸 모를까 하면서 막 어떤 사람들은 웃기도 합니다. 그런 것이 이 아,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나라에 대해서도 우리 하나님도 걱정하지 않고 천국 백성들은 그러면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가고 있으면은 그것에 대해서 천국 백성들이 막 벌벌 떨면서 아니면 걱정하면서 하나님 이 나라를 제발 살려달라고 막 눈물로 울면서 지금 막 대성통곡을 하면서 기도를 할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생각이 들지만 그것이 아니고 이 저, 이 저 하나님과 똑같이 천국 백성들도 이미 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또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것을 쫙 보고 또 이 예수님 오시고 나서 그 혼인잔치도 미리 쫙 보고 그 새 예루살렘도 미리 쫙 이렇게 보고 하니까 그것이 너무 좋게 끝날 줄을 알아가지고 이 나라에 대해서도 걱정이 안, 여러분이 아무리 애를 써도 만약에 이제 한번 아주 그냥 본 그 영화를 다시 볼 때에는 또 이게 그, 아, 이제 처음에 얼마나 우리가 울고 불고 짜고 막, 막 이렇게 그렇게, 어, 막 슬픈 영화를 보면서 그렇게 우리가 울면서 봤는데, 그러면 두 번째 볼 때는, 두 번째 볼 때도 좀 그렇게 막 울면서 보고 싶어도 눈물이 안 나옵니다.
아멘. 아멘.
왜냐하면 이미 다 알기 때문에, 별거 아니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아멘. 아멘.
그런 것처럼 이 나라에 대해서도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이런 상태이지만 그 결말을 이미 다 본 그 천국 백성들과 하나님은 이것에 대해서 눈물도 안 나고 걱정도 안 되고 불안하지도 않고 근심도 안 되는 것이 이 그 결말을 이미 보셨기 때문에, 이미 이 결말이 어떻게 될 거라는 거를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 지금 이 예배 시간에 어, 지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그 천국 백성들만큼은 아니지만, 하나님만큼은 아니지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나라가 요번 주는 어떻게 될 거고 내일은 어떻게 될 거고 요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제 보여주시니까 그래도 뭔가 이렇게 이제 마음이 평안하고, 그래서 야, 세상에 그 이제 걱정이 안 되고, 아무리 지금 이 순간에 막 뉴스에서 막, 막 이 나라가 지금 멸망할 것처럼 이런 그렇게 막 나오는 겁을 주는데 이 하나님은 또 다른 말씀을 하시고, 그러니까 걱정이 안 되고 그냥 소망만 넘치고 기쁘고 감사하고, 아, 이 세상에 이렇게 좋은 거를 우리 성도들한테도 다 나눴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멘. 아멘.
그러면 아무도 걱정 안 하고 그냥 평안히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발 뻗고 잘 주무실 텐데 어, 얼마나 좋아하실까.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우리끼리 그렇게 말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아직은 이것을 막으시는 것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비밀을 이렇게 어, 보여, 살짝 보여주신 거를 이렇게 이제 만약에 또 마귀가 그걸 듣고서 이게 그걸 틈타가지고 또 그거를 방해하고 그 하나님 역사를 이제 일어날 그 하나님께서 하실 그 일을 또 방해를 할까봐 이 하나님께서 그거를 이렇게 이제 너만 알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그 요한계시록을 요한이 이제 그 이거 이것을 덮어놓고 이게 이거를 닫아놔라, 요한계시록을 닫아놔라 라고 하신 것처럼 그렇게 이제 닫으실 때가 있고, 또 이제 이게 이렇게 또 언젠가는 또 이걸 여실 때가 있고.